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뒤쪽 트렁크 공간이고요. 이렇게 폴딩이 됩니다. 거의 평평한 수준으로 폴딩이 되고 있고요. 여기는 보니까는 뭐 점프기도 있고, 예, 점프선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차의 설명서 보증서 인가요? 예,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이런 왁스라든지 이런 차량 이렇게 관리했던 것들이 여기 있으니까 이것도 같이 가셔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매트도 깨끗해요. 예, 깨끗하죠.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부식 없이, 아이고, 자, 부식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하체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뭐 정비하려 그러면은 이것저것 정비비가 많이 들어갈 텐데요. 이 차는 그런 걱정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조수석 쪽 모습이고요. 자, 이 차는 키로수도 좋습니다. 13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자, 13만 킬로대 주행한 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 자, 2000cc 디젤 차량입니다. 자, 2000cc 디젤 차량이고요. 그리고 자, 이쪽은 이제 운전석 쪽 메모리 기능, 전동 기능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내비게이션 뭐 이런 것도 있고, 13만 3천 킬로대 썬루프 있고요. 자, 12년식 모델 13만 킬로대 이렇게 무사고차 보시려고 그러면 금액대가 올라갈 텐데요. 자, 400만원 초반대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아주 멋진 강력한 남자의 SUV 슈퍼 렉스턴 차량입니다. 자, 프레임 바디 현존하는 아주 튼튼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가장 깔끔한 흰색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흰색 바디에 아래쪽은 뭐 은회색 계열로, 옛날 차들은 요 투톤이 한때 유행이었던 적이 있었죠. 근데 요 차는 지금 봐도 원톤 모델보다 요 투톤 모델이 훨씬 더 예쁩니다. 자, 휠 타이어도 아주 색상이 예쁘고요. 자, 요거 지금 2000cc 모델입니다. RX4 모델이고요. 자, 배기량도 부담이 없고, 요 차는 이제 매연 저감 장치가 달려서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매연 등급이 좋습니다. 예, 수도권 운행이 당연히 가능하고요. 하체까지 짱짱하게, 예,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금액은 최저가입니다. 자, 슈퍼 렉스턴 RX4 이륜구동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물론 뭐 매장에 오시면 사륜구동 모델도 보실 수가 있고요. 블랙 바디, 실버 컬러까지 종류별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는 12년식 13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무사고에 누유 없고요. 부식도 없는 깨끗한 차량 400만원 초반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튼튼하고 좋습니다. 자, 어디 뭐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제 새 학기가 시작되고 따뜻한 봄이 이제 오는데요. 이제 뭐 여행 다니시고 캠핑 다니시고 낚시 다니시기에 가장 좋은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앞쪽 그릴, 자, 쌍용 자동차 마크 있죠. KG 모빌리티로 이름이 바뀌긴 했습니다만, 자, 앞쪽 라이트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 차에 나는 또 좋은 장점이 이쪽에 이제 오버핸더가 아주 굉장히 남성스럽고 듬직해 보이지 않습니까? 자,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 휠 색깔도 아주 예쁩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사이드 스텝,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위쪽으로 썬루프와 루프 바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선 바이저, 자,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자, 상태는 뭐 연식이 10년 이상 됐습니다만 연식 대비해서 아주 상태는 좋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뒤쪽 휠 타이어도 깨끗합니다. 이 차는 지금 하체 쪽 정비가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부식이 없습니다. 자, 부식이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뒤쪽 모습입니다. 뒤에 리어 램프도 깨끗하고요. 자, 렉스턴 요 마크도 예쁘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제 요 차는 그 매연 저감 장치가 달려 나오는 차량이기 때문에 뒤쪽에 있어도 사실 냄새가 그렇게 많이 나지도 않고 매연 등급도 좋습니다. 수도권 들어간 제가 알기로는 3등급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자, RX7으로 되어 있는데 RX4 모델입니다. 자, 400만원대 이렇게 좋은 차 없습니다. 당근카에 오시면 구매하실 수 있고요. 자, 추천드리는 추천 매물입니다. 자, 어디 이상한 데서 헤매지 마시고요. 당근카로 오시면 좋은 차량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뒷자리 도어 열었고요. 이쪽에 윈도우 창문, 뭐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이쪽에 뭐 열선 시트 있고요. 자, 바닥에 렉스턴 마크 있고요. 벌집 매트 있고요. 자, 시트 상태 좋습니다. 일단은 탑승을 했고요. 자, 뒷자리 송풍구 있고요. 여기 이거 어떻게 누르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컵 홀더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armrest 있고요. 자, 여기 이제 7인승 모델이죠. 3열 시트까지 7인승 모델이고요. 예. 그리고 위쪽에 썬루프 있고요. 자, 실내 천정 쪽 깨끗합니다. 자, 실내 전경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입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열었고요. 앞쪽 뒤쪽 썬팅 잘 되어 있죠. 이쪽에 뭐 전동접이 각도 조절 잘 되고 있고요. 이쪽에 뭐 메모리 기능, 스위치 버튼 다 있고요. 네, 전동 시트, 그 다음에 이 시트 상태 보시면 깨끗하죠. 네, 깨끗하고요. 자, 페달이고요. 자, 주행거리는 지금 13만 킬로대, 13만 3,053km 주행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예, 크루즈 버튼, 그 다음에 이쪽에 하이패스 블랙박스. 블랙박스가 굉장히 넓네요. 이게 화면이 다른 일반 것들에 비해서 화면 사이즈가 좀 넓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내비게이션, 자, 후방 카메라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예, 이쪽에 열선 시트, 예, 컵 홀더, 시거잭, 변속기, 사이드 브레이크, 이쪽에 컵 홀더, 자, 수납 공간, 자, 안쪽에 수납 공간, 앞쪽 대시보드 쪽 A pillar 깨끗하고요. 앞유리 쪽 깨끗하고요. 예, 뒷자리 쪽 깨끗하고요. 이제 여기 썬루프가 있죠? 자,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은 열리고요. 아, 이렇게 됐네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오늘 슈퍼렉스턴 RX4 2륜 구동이고요. 굳이 4륜 구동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2륜을 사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4륜 쪽은 나중에 혹시라도 뭐 문제가 된다 그러면 정비라든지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차체가 무겁기 때문에 기름도 조금 더 많이 들 거고요. 아무래도 이제 밸런스적인 면에서는 사실 2륜 구동이 훨씬 더 좋기는 해요. 그래서 이제 뭐 정말 나는 산길을 많이 타고 험지를 다닌다 하시는 분들은 4륜이 맞겠지만, 거의 뭐 출퇴근 위주로 이렇게 가볍게 타시는 분들은 자, 2륜 구동을 추천드리고요. 물론 뭐 매장에 오시면 4륜 구동 모델도 저희가 안내를 해드릴 수가 있고요. 검정색, 은색, 쥐색, 흰색, 색상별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물론 요거보다 더 싼 차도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러나 이제 연식 키로수, 차량 상태, 사고 유무 이런 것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알고 계시기 바라고요. 오셔서 시승도 마음껏 해보시고 상담 받아보시고 좋은 차량으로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